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이쪽이 가장 핵심이고 우리 삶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좀 좋게 변화가 될 수 있을까요? 좀 부동산 가격도 안정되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게 완전 결이 다르네요.
<laughs>
기업을 바라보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혹시 교수님 주식 투자 뭐 이런 투자 해보셨어요?
네. 네네.
하고 계세요? 아, 정말요?
예.
<laughs> 그러면 자율주행 사실 이런 거나 미국 주식도 혹시 하세요?
예. 네. 네. 예, 예, 예.
아, 정말요? <laughs> 혹시 테슬라 최근에 주가 많이 오른 거 보셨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많이, 많이 올랐잖아요. 예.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자율주행 이런 모멘텀이나 물론 뭐 전기차 판매도 있지만 자율주행 그리고 뭐 나아가서 스페이스X 여기까지만 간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예.
테슬라 주가 급등 보면서 어떤 <laughs> 생각 혹시 드셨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역시 전기 자동차라고 하는 거는 뭐 벌써 한 뭐 5년 전, 몇 년 전에도 뭐 앞으로 전기 자동차가 굉장히 막 대세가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제 전기 자동차 자체보다도 전기 자동차가 뭐 하나의 중요한 다음 자동차의 중요한 모델이 되긴 하는데, 아직도 엔진 같은 것도 굉장히 아직 오랫동안 써야 될 영역도 많고, 그런데 전기자동차 자체보다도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이 자동차라는 회사 자체가 어떤 기존의 자동차 같이 한 번 팔고 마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자동차를 사용하는 이런 그 서비스 레벨의 이런 그 새로운 방식의 사업을 하는 관점에서는 뭐 리딩하는, 전 세계적으로 리딩하는 그런 기업이니까 그런 면에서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네. 네네. 네. 그쵸. 음. 잘. 네. 음. 서비스. 아. 네. 사실 자동차, 그러니까 현대차 우리나라 기업만 보더라도 자동차를 팔아서 남는 마진도 중요하지만 AS를 하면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 보면은 테슬라가 수익 모델을 굉장히 그럼 잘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차량 자체를 이제 사용하는 내내 이제 거의 온라인으로 뭐 이제 소비자하고 연결돼 있는, 그리고 혁신적인 이미지를 주잖아요.
그쵸? 네.
자동차 자체가 기존에 있는 것보다는 뭔가 어? 좀 뭐 가장 앞서가는 것 같고, 뭐 트럭, 뭐 미래,
네. 네. 모양 자체도 달라요, 트럭이.
그 모델 자체도 완전히 무슨 뭐 돈 있는 사람은 한번 사보고 싶은 막 이런 이미지를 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그 가장 앞서가는 이미지를 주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자동차 업계에서는 테슬라를 워낙 규모가 작으니까, 그리고 실제로도 뭐 단차도 안 좋고 무슨 뭐 양산하는 기계적인 기술 이런 거에 대해서 문제가 많지만 그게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런 얘기 많아요. 네.
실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거는 뭐 그래도 괜찮다 보니 훨씬 더.
맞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저 기존의 개념을 좀 바꾸는, 그리고 이제 자동차 업계에서는 테슬라가 워낙 생산 규모가 뭐 5만 대, 10만 대, 뭐 30만 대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뭐 최근에야 뭐 했으면 뭐 몇십만 대 가지고는 뭐 몇백만 대씩, 천만 대씩 만드는 게 규모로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네. 어. 음. 네.
그리고 자동차라는 건 워낙 가격에 민감하기 때문에 몇십만 대, 몇백만 대가 돼야지 대량 생산을 통해서 가격을 낮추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그냥 뭐 다 소규모로도 막 새로운 막 혁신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하고 이제 점차 규모도 늘려가고, 그러니까 미래 가치로서 아주 굉장히 아주 훌륭한 기업이 될 수도 있는, 그렇죠.
네. 그쵸. 네. 음. 네. 음. 훌륭한 기업이다. 될 수도 있다.
하나의, 그렇죠.
아직은 성장하고 있는 단계고.
이게 방향을 혁신적인 이미지로 막 바꾸는 이런 것을 가장 앞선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음. 그런 혁신적인 이미지 그런 것 안에서 그 일론 머스크는 굉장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어요. 특히 뭐 우주선도 그렇지만 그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아우, 곧 보여줄 거다.
네네. <clears throat> 음, 네,
근데 그 이제 9월 22일에 테슬라가 엄청나게 큰 행사를 하거든요. 배터리 데이라고.
네,
그래서 다들 이제 그런 테슬라에 투자하신 분들은 그날 무슨 얘기를 할 것이다, 일론 머스크가.
음,
그러고 있는데 뭐 혹시라도 주변에 다른 연구하시는 분들이랑 그런 분들 그런 얘기 한 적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laughs> 전혀 없으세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자동차 관련된 연구를 쭉 해왔고, 자동차 산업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제 가까이 지내다 보니까, 지금 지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테슬라라고 하는 회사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자동차 회사도 아니고 뭐 그냥 저긴데, 그렇죠.
네. 네. 음. 그러니까요. 음. 그냥 뭐 연구하나 보다, 이 정도.
아주 그냥 뭐 규모면이나 또 자동차를 잘 만드는 거로는 또 현대자동차가 제일 잘 만들거든요. 공장을 딱 빨리 생산 양산 공장을 만들어가지고 좋은 자동차를 아주 만드는 건 현대자동차가 세계적인 아주 그냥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거하고는 아주 굉장히 개념이 다른 회사잖아요, 테슬라는.
그죠. 음. 네. 기술력 가지고 있죠. 네.
그런데
근데 지금 이렇게 성장을 한 건 어떤 혁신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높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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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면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제 또 투자도 하시고 하신다고 <laughs> 했으니까 자율주행 안에 들어가는 게 요즘에 그 키워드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현대모비스가 뭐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센서나 관련해서 뭐 카메라 센서 이런 거를 양산차에 적용을 하면 굉장히 이제 그런 관련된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제 투자도 하신다고 <laughs> 했고 관련된 쪽에서 연구도 하시니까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이쪽이 가장 핵심이고 이쪽이 좀 돈이 되는 산업이다라고 생각하는 쪽이 어느 부분이세요?
네. 다 하죠. 그렇죠. 네. 예. 근데 <clears throat> 자율주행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자동차라는 거, 기본적으로는 이제 자동차라는 그 자동차 자체가 있고 자동차의 기능을 여러 가지 센서를 추가하고 여기에 이제 컨트롤러라고 하는 컨트롤러라는 게 들어가서 거기에 이제 어떤 소프트웨어, 뭐 인텔리전스 이런 기술들이 소프트웨어 기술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 자율주행 안에 너무나 많은 것들이 들어가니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자율주행 자동차로 이제 변화되는 데는 이런 센서라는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핵심 부품이고 그리고 인텔리전스, 사람이 이제 주의 센서라고 하는 건 이제 정보만 주는 거고 그거를 어떻게 프로세싱을 해서 필요한 정보로 바꿔나가고 그걸 통해서 판단을 하고 차량을 이제 제어를 해야 되잖아요.
센서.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핵심적인 그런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센서도 하나의 큰 분야고 그런 핵심적인 판단, 인지 판단하고 하는 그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분야거든요.
네.
근데 그게 뭐 AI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사람이 다 눈으로 보고 다 하잖아요. 그런 기능을 사람보다 훨씬 더
정교하게.
하고 더 아까 얘기했던 그런 사람은 경험하지 못한 그런 환경까지 미리 대처해서 거기서 소프트웨어로 다 구성을 해서 기능을 넣어놓으면 사람은 언제 사고 날지 모르고 막 예측 못하면 사고 나지만 이 차는 이제 그런 상황을 다 사람보다 훨씬 더 빨리 판단해서 사고도 안 나게 하고 또 훨씬 더 안전하게 이제 차량을 주행하게 만들고 하는 뭐 이런 기능, 그런 기능이 핵심 기능이죠, 그게.
네. 그쵸. 네. 그럼 센서랑 그런 자료들을 잘 해석해서, 음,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을 잘, 그게 이제 결국 인텔리전스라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나라에는 그러면은 뭐 현대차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나요?
그렇죠. 현대자동차 자체적으로도 그런 기능들을 다 이제 연구하고 있고 또
해외는 또 없나요? 해외.
해외 다 하고 있죠. 구글도 하고 있고 뭐 GM 하고 다 하고 있고 뭐 앱티브라는 회사도 하고 있고 또 우리 연구실에서도 연구하고 있고 다 하고 있죠.
자체적으로? 어, 네. 네.
근데 현대자동차는 이제 그런 자율주행 관련된 것도 하지만 자율주행 그 지금 미래 그런 핵심적인 그런 인지 판단 제어 기술 같은 이런 것들은 또 앱티브 이게 모셔널이라고 하는 그 회사의 그런 소프트웨어 전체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대규모 그 규모가 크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건 먼저 앞서 있는 그런 회사라고 협력해서 조인트 벤처도 하고, 그러니까 현대자동차는 연구원이 뭐 만 몇천 명이고 자동차 개발하는 연구원 만 몇천 명이고 뭐 자율주행 그런 뭐 센터에 뭐 한 뭐 1,000명 있고 모비스에 몇백 명 있고 막 이래도 그런 아주 앞서가 있는 이런 기술을 뭐 이렇게 다 하는 것보다도 양산하는 단계로 하나하나씩 하나씩 양산해 나가 이런 쪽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더 그 다음 단계 레벨 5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또 외부하고 또 협력해가지고 또 하려고 하고 하는 국제적으로 투자도 하고 막 그런 거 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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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아. 어쨌든 관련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센서와 그 컨트롤러, 그러니까 뭔가 인지 판단을 해서 정보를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그렇죠. 그런 뭐 소프트웨어,
그게 가장 주가 되는 그런 기술이다.
판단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그런 것.
알겠습니다. 자율주행. 사실 이제 가장 궁금한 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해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laughs> 지금 사실 연구하시는 우리 교수님 입장에서도 그렇고 지금 뭐 공개되지 않은 자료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음,
근데 어쨌든 궁극적으로 이런 자율주행이 완성이 돼서 우리 생활에 자율주행이라는 기능들이 더 많이 확대가 된다면 우리 삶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좀 좋게 변화가 될 수 있을까요?
음.
인명사고를 줄이는 것?
그치.
음,
궁극적으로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통해서 그러면 뭐 어떻게 바뀌는 거냐.
음,
그게 이제 그럼 자율주행이라고 하면은 이제 사람이 직접 운전을 하지 않고 상당 부분 이제 스스로 작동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자동차를 사용하는 거는 다 개인이 해서 파킹하고 또 좀 잘못하면 그냥 뭐 이렇게 부딪혀서 사고 나고.
네, 그쵸. 음. 맞아요.
그런데 첫 번째는 사고.
사고. 음.
사고라서 지금 이제 우리가 예상하는 거는, 기대하는 거는 이런 자율주행이나 차량 이런 하는데 연구하는 거는 지금의 사고가 100이라고 그러면은 한 70% 정도를 다 없앨 수 있다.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거로 해서 자율주행으로 해서 하는 거를 지금 인적 요인, 기타 사람 때문에 생기는 요소는 다 없애지만 이 전자제어 시스템이라는 것도 자체적으로 또 문제가 생겨서 또 고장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예상치 못한 이런 것들이 100%라는 건 없으니까.
네. 음. 그쵸. 전 그게 무서워요. <laughs> 네.
그렇지만 훨씬 더 그거보다는 사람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다는 거예요.
기계가 낫다. 음.
아, 지금 어디 운전하고 가다 누가 와서 들이받아서 이거 우리 뭐 저 어디 저 작년 재작년에도 막 응?
그쵸.
대학생들 다 저 강원도에서 보다가 뒤 버스가 추돌해가지고 다 죽고 막 뭐 언제 그런 일이 있을지 그걸 지금 그런 인적 요인이 훨씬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음. 맞아요. 네. 음. 줄어든다.
더 안전한 환경, 그게 첫 번째 세이프티가 중요하고, 그다음에는 이제 경제적인 면에서도 훨씬 더 비용적으로도 운영하는 차량 한 대를 운영하는 이런 관점에서도 대중교통 버스나 이런 걸 포함해서 운영하는 비용이 훨씬 더 작아지고 효율적인 되고, 또 주차 공간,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막 다 차를 해서 그러니까 그냥 뭐 실제로 주차하는 시간이 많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어. 어. 그쵸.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이 또 이런 이제 뭐 on-demand 서비스 같은 거 하면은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타고 또 언제든지 하고 뭐 이러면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자동차라는 게 되고 주차 공간도 줄어들고 또 이런 트래픽이나 이런 것들도 훨씬 더, 그래서 이런 것들 대규모로 연구한 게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사례로 해가 대규모로 해서 보면 이런 효과가 얼마큼 줄어드느냐, 이제 비용 면에서 안전 면에서 주차장 공간 면에서 또 이런 교통 체증, 교통 효율화 문제, 그리고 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내가 다 운전하고 저기지만 뭐 노인들, 운전을 잘 못하는 분들이나 아이들 이런 사람들은 언제든지 자기가 그냥 뭐 이제 필요할 때 그냥 앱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훨씬 더 편하게 운전을 못하는 사람들도 이동의 편리성, 뭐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렇게 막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자동차 교통 환경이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음. 아. 음. 음. 네. 음. 네. 어. 이동의 편의성. 음. 음. 네. 아. 그런 면에서 또 갑자기 테슬라 얘기가 또 떠오르는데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음.
테슬라 차, 자율주행 차를 사면 내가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내가 차량을 운영하지 않는 사이에 그 차가 알아서 나가서 택시처럼 돈을 벌게 해줄 것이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그러니까, 그렇죠.
그게 맞는, 그 되는 거예요?
그 앞으로 이제, 그러니까 차를 내가 소유하더라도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식의 서비스가 가능한 이제 그런 환경이 되면은 나는 내가 쓸 때 쓰고 내가 안 쓸 때는 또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서 또 뭐 수입을 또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하나의 모델이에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근데 그런 게 모델이긴 하죠.
음, 네,
우리가 당연히 이제 그런 뭐 차근차근 밟다 보면 되지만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아까 우리가 이게 언제 될지 <laughs> 모르는 거니까.
음,
근데 그게 마치 금방이라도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해서 그에 대한 기대감이 되게 크거든요.
아, 아, 근데 아, 글쎄요.
마치 5년, 10년 안에 그런 구조가 될 거다.
그게 5년 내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아, 근데 지금 이제 이런 걸 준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샌프란시스코, 뭐 워싱턴 DC 이런 데 도시 같은 데는 전부 다 맵을 만들어 가지고, 예, 그 도시 내에서는 뭐 언제든지 내가 우버 같은 택시를 이제 자율주행으로 해서, 지금은 우버가 저기지만 뭐 그렇게 자율주행으로 해서 이제 사람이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서비스하는 그런 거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일부 지역은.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 다음 단계 뭐 샌프란시스코 지역에 내가 차 있는 사람은 뭐 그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쵸. 음.
내 차 내가 쓰고 언제든지 내가 안 쓸 때는 또 그렇게 막 하면서.
그것도 결국에는 이제 맵이 가능한, 맵 안에서 있는,
그렇죠. 그런 인프라하고 연계돼서 준비가 돼야 되는 고환경, 그렇게 준비가 되는 그런 영역에서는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5년, 10년 내에도 그런 정도 가능할 수도 있겠죠.
네. 근데 갑자기 교수님 얘기 들으니까 그런 생각이 저는 자율주행이 되면은 아까 전에 이제 원거리 출근하는 분들 되게 힘들다. 그래서 자율주행에서 너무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그런 시스템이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되면 지금처럼 막 이렇게 밀집해서 서울에 수도권에 사는 게 아니라 더 멀리 살아도 편하게 직장을 다닐 수 있고 하니까 좀 부동산 가격도 안정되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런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도심 지역부터 많이 설치를 하잖아요.
음, <laughs> 음, 그렇죠.
그럼 다시 더 자율주행까지 이용하고 싶은 사람들이 도심에 더 몰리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 아니, 근데 뭐 주요 뭐 간선도로라든지 이런 데부터 먼저 하는 거니까.
네. 음,
예를 들면 버스도 뭐, 예를 들면 뭐 분당에서부터 서울까지 그런데 저 주요 간선도로를 먼저 그런 인프라를 구축해서 자율주행이 다 될 수 있는 이런 환경으로 먼저 만든다든지 뭐
그쵸. 음, 음. 그러면 이제 분당이나 서울 그쪽 이제 근처 <laughs> 어딘가에 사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얘기인데, 제가 생각한 자율주행을 함으로써 부동산 가격의 안정은 좀 <laughs> 단기적으로 힘들겠네요.
그렇죠.
아, 그러게 되면 집값이 좀 내려갈까 싶어가지고 희망을 좀 가졌는데, 그건 좀 어렵겠네요.
어, <laughs> 어, 그거는 뭐 하여튼 사람이 원하는 데다 집을 많이 줘야지 <laughs> 되겠죠.
그쵸. 아, 그건 좀 아쉽네요.
어? 예. 지금 이제 우선은 그런 그 차량 자체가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올해 내년도 시범 사업하는 게 이제 시흥에서 일정 영역에서 이제 그런 서비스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음,
내가 여기서부터 나 저까지 가야 된다. 그럼 밤늦게. 그럼 내가 이거 태워주고 이런 하는데 그게 첫 번째는 그런 자동차 자체를 모든 환경에서 이제 안전성이 검증이 돼야 되고 또 값이 싸야 되잖아요.
음.
그 만드는데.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모든 센서나 이런 DCU나 이런 것들이 저 양산화 레벨로 가지가 못해야지.
비싸. 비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차가 아이오닉 차가 한 4천만 원인데 뭐 센서 하나가 1,000만 원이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
네. 어이구. <laughs> 지금요?
지금.
어.
그러니까 그게 막 뭐 한 뭐 10만 원 레벨로 이렇게 내려와서 그 자동차 다 해도 예를 들면 자동차 4천만 원이면은 뭐 자율주행 다 이렇게 들어와서 한 뭐 400만 원이면 다 시스템이 된다든지 앞으로는 그렇게 될 거예요.
음.
그렇게 되는데 아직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부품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한 거예요? 연구를 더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양산을 많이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연구를 해서 그걸 저가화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고 대량 생산을 해서 시장이 커져서 대량 생산으로 해서 가야지.
음, 음,
기술적으로도 아직 완벽하지 않고 기술적으로도 보완해 볼 부분이 좀 남아 있고 그리고 저기죠.
음,
그러니까 뭐 자율주행 기능이 된다고 그러면 아마 테슬라가 차 팔듯이 그렇게 고도화되고 그러면은 뭐 2억이 돼도 사고 뭐 그런 사람도 있을 건데 2억으로 살 사람이 그런 그 기능적으로 그렇게 구현해서 뭐 비싸더라도 구현은 가능한데 예를 들면 그게 이제 검증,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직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고장 나서 막 예상치 못한 일이 된다거나 그러면 곤란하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러면 그래서 뭐 이제 GM 같은 데서는 뭐 브레이크도 두 개로 이중으로 하고 뭐 컨트롤러도 이중으로 하고 다 뭐 이중으로 해나가고 막 이런 식으로만 해나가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이제 공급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기술이 됐다.
음,
이거로면은 뭐 10억 분의 1 정도의 사고가 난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그 2억짜리라도 뭐 수요만 있으면 팔 수 있겠지. 근데 아직까지 고까지 아직 못 간 단계고.
웨이모가 엄청 지금 거의 10년 가까이 그 지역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지금 우리는 테스트를 계속해서 몇 년째 해야 되는 그런 단계인 거죠?
테스트 하고 있죠.
음,
테스트도 하고 지금 이제 그런 시스템을 이제 그 안정화, 신뢰성을 확보하고 하는 그런 것 단계가 이제 아직도 기술을 좀 더 개발하는 단계라고 봐야죠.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완전한 궁극적으로 정말 계속 강조했던 안전이 담보가 된 기술력은 되지만 안전이 담보가 된 그 순간을 계속 기다려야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기라 우리 여기서는 보통 얘기하는 거는 이제 10억 분의 1의 확률로 어떤
네. 그 기준이 있는 거예요?
그럼요. 그리고 자동차 앞에서 얘기하는 건 10억 분의 1 정도의 가능성을 얘기하는데
10억 분의 1? 아. 지금은 그러면 실험하고 있는 숫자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사고 확률이 얼마로 나와요?
지금 아직은 이제 그런 거 얘기하기 어렵죠.
아, 어려워요? <laughs>
근데 테슬라 같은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네.
예? 뭐 우리 핸드폰은 뭐 가져가서 뭐 그냥 뭐 하다 보면 뭐 엉켜가지고 안 되면 다시 껐다 켜가지고 하잖아요.
껐다 켜는.
컴퓨터도 그렇고.
음.
근데 자동차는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는데 테슬라는 그렇게 비슷하게 간단 말이에요.
자동차 그러면 안 되죠. 망가지면 사람이 죽는데. 네. 아,
그러니까 뭐 거기 가다 뭐 여기 뭐 하얀 트럭 하얀 거 뭐 이제 길인데 거기다 그냥 충돌해서 박아서 사고 나고 사고 죽고 그러잖아요.
박아버리고. 네.
그거를 좀 더 도전적으로 막 그냥 혁신 막 앞서 나가는 게 테슬라고 자동차 회사는 훨씬 더 보수적으로 훨씬 더 안전한 그런 방향으로 나간다.
네. 기본적으로. 안전을. 그러면 이거는 기술력에 있어서 누가 더 앞서고 뒤서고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누가 더 훨씬 안정적인 것을 고도화하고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한 그게 기술, 그것도 기술이고 결국은. 예. 네, 현대자동차도 뭐 다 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만약에 현대자동차가 그렇게 막 만약에 사고가 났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음, 큰일 나죠.
그거 완전히 그냥 휘청하고 막 그냥 완전히 저긴데.
음,
근데 뭐 테슬라는 뭐 그렇지도 않잖아요.
네.
응? 그거는 그냥 뭐.
이게 완전 결이 다르네요. 기업을 바라보는, 음.
그러니까. 어.